네, 안녕하세요. 최민서입니다. 지난주에는 저희가 인지운동에 대해서 했었죠. 노래를 하면서 특정한 모션을 한다든지 아니면 제자리 걸음을 하면서 숫자를 세면서 우리가 박수를 친다거나 특정한 모션을 하는 건데요. 오늘은 어떤 걸 가지고 왔냐면 그것보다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그런 인지훈련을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숫자 1부터 해서요. 2, 3 해서 제가 하나씩 코팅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두 세트를 이렇게 준비해 왔고요. 또 하나는 네, 여기 보시면 줄 사다리라고 해서요. 이거 쿠팡이나 뭐 아니면은 사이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한 가격은 한 2만원 안팎이에요. 이거는 인지운동이기 때문에 기억력을, 저희들의 기억력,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도중에서 기억력을 이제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건데요. 한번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줄 사다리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네. 사다리를 이렇게 지금 일직선으로 편 상태입니다. 뭐 중간중간에 간격은요 편하게 이렇게 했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면, 자, 보실게요. 제가 숫자 1이라고 되어 있는 요 팻말을요, 1, 2, 3, 4, 5, 6, 7, 8. 자, 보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한 칸 안에 두 발짝씩 숫자를 했는데요. 보시면 어떻게 하냐면 이게 바로 발을 밟는 스텝 순서입니다. 자, 보실게요. 1, 1, 2, 3, 4, 5, 6, 7, 8. 자, 간단하죠? 그런데 그 다음 두 칸에는 제가 숫자를 쓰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이 숫자를 했는 걸 기억했다가 그 다음에 그대로 한번 발을 스텝을 이용해서 발걸음을 떼는 거예요. 자, 요령 요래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아까보다 살짝 응용을 해서요. 자, 1이 여기 있고요. 1, 2, 그 다음 3, 4. 요거는 밖에 거랑 똑같이 할게요. 5, 6, 7, 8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 한 사다리 안에 두 걸음씩이에요. 보통 한 걸음 한 걸음 막 뛰어넘으신데 이 한 걸음 안에 두 걸음입니다. 자, 기억을 잘 해볼게요.
왼발 밖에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네, 어때요? 네, 어때요? 생각보다 절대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우리가 이 동작이 특히 어려운 거는요, 우리가 걸음을 걷는 거는 굉장히 익숙한 걸음이에요. 그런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안발, 바깥발, 안쪽 이렇게 걸음 움직인다는 건요, 생각만큼 훨씬 더 어려워요. 우리가 숫자를 1부터 10까지 셀 때는 쉬워요. 하지만 10에서 거꾸로 셀 때 힘든 것처럼 이 걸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응용을 할 건데요. 다양한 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걸음이지만. 자, 저는 어떻게 하냐면 요게 익숙해지면요, 그 다음 또 숫자를 또 바꾸는 거예요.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걸음을 굉장히 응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네. 처음에는 굉장히 쉬운 걸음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너무 난이도를 올리다 보면 우리 어르신들이 굉장히 또 간단하지만 이게 잘 못하면은 또 이제 좀 재미를 없어 해요. 그러니까 이거 하시다가 처음에 쉬운 걸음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난이도를 올려가시고요. 또 하나는 사다리를 2개 정도 준비하셔서요. 제가 아까 전에 숫자 세트도 2개 정도 준비했죠. 이 2개 정도 하면서 긴 훈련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좀 공간이 넉넉하다면은요, 이렇게 사다리를 2개 정도 준비해서 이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길 만들어 주시고요. 그렇게 2개, 3개 만들고 그 다음에 훈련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또 가정에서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그리고 가정 쉽게 하시고 또 우리 강사 선생님들도 요거 한번 응용해 보시면은요, 우리 어르신들 기억에 인지 능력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